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윤석열이 탄핵에 대한 선고가 앞으로 한 두세 시간 후에 판결이 나겠죠. 근데 대한민국의 법은요, 엉터리 엉터리 법도 아니고 그건 아주 몰상식해. 그건 왜 그러냐 하면 윤석열이라고 하는 피고인의 인으로서의 범죄자를 왜 탄핵 심판 선고하는 법정에 출석을 안 시키는데, 대한민국 헌재에 있는 그 법관들도 내가 보기엔 개털이야. 법을 지키는 법관이라면 법을 지켜야 돼. 내가 헌재의 법관들도 개털보다 못하다. 나는 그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어요. 그 왜냐? 신분고하를 막론하고 범죄자인 피고인은 법정에 불출석을 하게 되면 범죄를 시인하는 것으로서 판결을 해버리고 끝납니다. 근데 무슨 안전을, 윤석열이가 뭐 그렇게 대단한 존재인데 안전을 생각하고 그러냐고요. 범죄자인데. 언제부터 대한민국 법은 범죄자들을 특별히 보호해야 하는 그런 한국 법이라는 거죠. 윤석열이는 명백한 범죄자예요. 그래서 구속까지 시킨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냥 출석시켜서 국민들의 한이라도 풀게 돌에 쳐맞아 죽도록 내버려 두는 것도 방법이었어요.
냉정해야 돼요. 이게 지금 뭐냐면 크리스천들이라고 하는 자들이 얼마나 엉뚱하고 몰지각하냐 하면 성범죄자들, 목회한다고 육갑을 치면서 성범죄를 저지르는 목사들, 그것들을 성도들이 한 번 실수니까 봐줘. 하나님도 봐주지 주시지 않는 죄를 너희들이 무슨 자격으로 봐주냐고. 아주 기가 막혀 내가 보기에. 그리고 윤석열이라는 그 존재는 입만 벌렸다 하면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범죄자 새끼예요. 그런데 그런 자식을 뭘 보호를 한다고 하냐고. 외국에선 다 한국을 보고 깔깔대고 웃어. 저것들은 무슨 법을 지키는 자들이냐. 그러니까 내가 복음 사역을 하면서 길거리 전도 나갔을 때 미국 사람들이 나를 얼굴에다 맞대고서 뭐라 그랬는지 알아? 당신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데 예수 그리스도 그 피부 색깔이 뭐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너는 한국에서 왔다는데 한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게 아니고 돌덩어리 갖다 놓고서 모시고 그러는 나라 아니냐 이러고 비아냥거려서 나한테. 근데 그게 당연해. 왜? 무속신앙에 기복신앙에 이상 야릇한 거 만들어서 하나님 증거한다고 개소리들을 하니까. 그 다음에 하나를 보면 열 가지를 안다고 뉴스를 보니까 또 신문기자가 트럼프가 관세를 발표하고서 주식시장이 완전히 그 하락장으로 끝났다. 공포장이 됐었다. 이렇게 뉴스에 썼더라고요. 근데 그게 진실이 아니에요. 뭐가 진실이냐면 내가 좀 자세히 얘기할게요. 어제 장이 어제 마감을 하고 나서 불과 1분도 안 돼가지고 무슨 일이, 나는 보통 시장의 문을 닫으면 관심이 없어요. 그러기 전부터 관심이 없지만 그냥 관심을 안 두고 있다가 프리마켓이 마감을 하는 시간에 잠깐 들여다봐. 왜? 다음날의 장세를 어떻게 전망을 해야 될까 하는 것 때문에. 근데 어제는 나도 유난히 굉장히 가까이서 모든 정보를 수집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왜냐하면 트럼프가 관세에 대한 발표를 하겠다 이래가지고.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굉장히 가까이서 지켜봤어요. 근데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어제 정규 장이 끝나고 불과 1분도 안 돼서 주가들이 일제히 한 15분가량 1.75% 정도 되는 주가가 계속 상승을 하는 거예요. 하나 두 개가 아니라 일제히 모든 증시가, 주식들이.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상한 짓이 일어나는 걸 내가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그렇게 주가가 15분간 한 2% 정도 상승을 했을 때 나는 모든 주식을 손에 붙는 걸 다 매각 처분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불과 15분 내에, 그리고 한 15분 오르고 나서, 그러고 나서 한 15분 뒤에 주가가 4.75% 정도가 일찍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하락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후 5시 15분경에 주가가 5.2에서 5.5%가 하락을 하면서 Pre-market이 7시에 끝나는데 장이 끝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새벽에 눈을 떠서 아침에 pre-market을 보니까 한 0.3%가 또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토탈 오늘 아침 새벽장까지 5.5에서 5.7% 정도가 하락한 상태에서 장이 오픈이 된 거예요. 그렇게 장이 오픈이 되면서 12시 15분경에, 오늘 오후 12시 15분경에 장이 고점을 찍으면서, 지수가 고점을 찍으면서 하락세로 돌아서 버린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완전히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제 하락됐던 그것보다는 조금 반등을 한 상태에서 하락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런 오늘의 하루의 증시 때문에 날아간 증발한 돈이 3조 1천억 달러예요. 3조 1천억 달러면 얼마를 얘기하는 거냐? 한국 돈으로 4,340조예요. 트럼프가 관세를 엄청 두드려서 받아도 4,340조의 세금을 걷어들이지 못했어요. 앞으로는 못 걷어들여요, 그거를. Anyway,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내가 늘 얘기했지만 한 달 반 전에 내가 리먼 브라더스의 예를 들면서 그러한 증시 폭락과 증시가 크래쉬하는 상황이 올 것이다. 그 예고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내가 진실을 던지는 얘기를 믿을 힘도 없고 받아들일 힘도 없어. 여러분들은 간혹 뭘 요구하느냐면 디테일. 근데 내가 여러분들한테 디테일을 공부시키고 가르치는 그런 책임이 있거나 그걸 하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믿으려면 믿고 말려면 말아. 이런 식이에요. 그걸 왜 학교에 다니면서 배운 공부까지 전부 꺼내가지고 여러분들을 이해시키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시켜서 이해와 설득을 시켜야 되냐고. 믿으려면 믿고 말려면 말아. 난 엉터리 소리를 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앞으로 이런 일이 더 많아져요. 왜? 지금은 인플레이션의 가세가 안 됐지만 곧 인플레이가 가세가 되면서 시장의 엉망으로 돌아갈 거예요. 그러면 더 많이 파산도 생기고 문제가 생겨. 관세 때문에 난리들 쳐. 근데 나는 두 가지 이유에서 트럼프가 천둥에 개 뛰듯이 관세 가지고 흔들어 제끼는 것을 나는 선호를 해. 왜냐? 두 가지 이유야. 한 가지는 돈에 환장했던 자들이 쓰러지기를 바라기 때문이고, 둘째는 나는 트럼프가 흔들어서 미국 증시가 됐던 세계 증시가 엉망진창으로 되돌아가는 걸 원해. 왜? 거기에는 그런 증시가 엉망진창이 되면 난 돈을 엄청나게 이쪽 저쪽으로 돈을 벌어. 내려갈 때도 돈 벌고 상승할 때도 돈 벌고 난 그런 사람이야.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증시에 관한 걸 좀 얘기하면서 특수한 비기를 증권시장에서 돈을 보증받을 수 있을 정도의 특별한 기법을 소개해 주겠다. 선포를 하겠다 그랬어. 근데 여러분들 믿지 않잖아. 내가 여러분들한테 무슨 돈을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뭘 원하는 것도 아니야. 그래서 난 진짜 하락장에서도 돈을 벌고 상승장에서 실제로 돈을 벌어. 하락장인데 어제 오늘 난 돈이 그냥 은행에 훅 하고 많이 쌓였어. 그래서 이러한 그 일에 대해서 두 가지를 바로 잡으려고 내가 마이크를 잡은 겁니다. 네, 제 말씀은 이것으로 가름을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